이야기하더라고요. 박정훈 대령 같은 분을 우리 개혁신당에 영입하면 안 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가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과 싸운다는 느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집권 일 년 차에 대통령과 싸우겠다 결심했을 때 그 마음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 회유와 압박과 협박과 멸시를 모두 버텨내고 나에게 와가지고 친하게 지내자고 하던 모든 사람들이 나와 최대한 먼 사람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종편방송에 가서 하루하루 떠들어대는 걸 보면서 그 시간을 감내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겠습니까? 그 결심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압니다. 저는 지금 박정훈 대령의 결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본인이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을 시험관 시술로 태어났다고 하는 채상병이라는 사람을 위해서 싸우는 아주 고된 과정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분이 영입한다고 오시지도 않겠지만은 그런 생각은 꿈꾸지도 않았습니다. 우리 개혁신당은 각자의 위치에서 용기 있게 싸우고 있는, 그래서 아무리 검사의 칼이 얼마나 담금질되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칼만으로는 세상을 다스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용기 있게 나섰다. 그게 바로 개혁신당 아닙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이야기하